어, 김기현 국회의원 사주를 감정하겠습니다. 국민의힘 당대표 후보입니다. 김기현은 대한민국의 판사 출신 법조인 정치인이다. 제십칠, 십팔, 십구, 이십일 대 국회, 국회의원이다. 민선 육 기 울산광역시장을 지냈다. 아, 울산시장을 지냈네요. 출생은 천구백오십구 년 이월 이십일일, 어, 지금 현재 돼지띠 육십오 세입니다. 어, 울산광역시 온양읍, 학력은 서울대학교, 어, 서울대학교 부산동고등학교, 어, 국민의 국회의원이고, 배우자는 이선애, 정당은 국민의힘. 어, 사주를 보겠습니다. 사주는 기해년 병인월 갑술일입니다. 대운수가 오, 어, 을축, 갑자, 계해, 임술, 신유, 경인, 신미, 경오, 어, 정사, 병진 대운입니다. 어, 갑술일주가 돼지띠에 호랑이 달에 개날이 태어났습니다. 어, 갑목일주는 큰 소나무, 큰 나무, 고목입니다. 큰 나무인데 마음이 착하고 마음이 어지러요. 이 목일생은 갑목이 임목, 인을, 인을 큰 소나무 달에 태어났습니다. 월지를 등용해 신앙한 사주죠. 그리고 연지 해수가 또, 어, 수생목하니까 어, 신, 신강, 신앙사주입니다. 그래서 하, 토금, 어, 토금이, 어, 용신이에요. 이 사주는. 어, 비견이, 어, 강하고 사주는 금이 좀 약한 사주입니다. 그래서 하토금이 대긴한 사주고, 격국은, 어, 이 인목은 근록입니다. 근록격인, 근록격입니다. 그래서 자수성가하는 사주예요. 어, 이 비견과 식신이 월주에 있어서 부모 자리에 있어서, 어, 비견이 식신을 성하는 사주입니다. 식신육이 되면서 이 사주 자체가 식신생재에 된 사주예요. 신앙한 사주에 식신생재가 되어서 어, 부자 사주입니다. 부자. 그리고, 어, 연간에 정재가 있어서, 어, 할아버지가, 어, 부자 할아버지예요. 인에, 어, 육합이 있고 약간 뭐 변동이 좀 있는 사주, 변동이 있고, 어, 인술 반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어, 식신격이죠. 결국은 근로격, 어, 인중에 병화가 투관되어서 식신격이어서, 어, 학계나 교육계 계통, 어, 요리업, 뭐 이런 봉급생활, 어, 사업가 이런 사주입니다. 음, 식신은 남자에게는 장인, 장모, 조카 및 손자를 의미하고 여자에게는 자식, 손자 및 친구, 정의 조카를 의미한다.
식신은 그 특성이 의식주가 풍부함을 의미하고 소득, 복록, 자산, 가재 등이 융태감을 나타낸다. 또 시체가 풍비하고 성질이 명랑화창하며 복록이 많다. 그러나 일면 앉아서 자식들의 공양을 받는다는 뜻이 있으므로 적극적으로 대사업에 경영할 힘이 미작 모자라는 유감이 있다. 인의 도덕의 위험이 깊고 자녀와 인연이 많은 것은 이 육신의 미점입니다. 심미적 성능을 가지고 가물을 즐기는 일면 색정에 빠지기 쉬운 결점이다. 비견을 만나면 이와 같은 특성은 더욱 강화되는 반면 편인을 만나면 약화되어 특성이 인덕 길용도 허무하게 된다. 편인은 뭐 연지에 있어요. 인에 합의되어 있고 이래서 괜찮고, 어, 이 사주는 이제 식신격인데 신앙하고 뭐 이래 식신이 있어서 평생 부귀하고 신체 건강하고 한평생 행복하게 지낼 수 있는 사주입니다. 그리고 매, 여러 사람의 사랑을 받고 매사 성공시키고 또 여자 복이 많은 사주예요. 이 식신 생재가 된 사주라서. 그리고 뭐 이 사주는 굉장히 부자 사주입니다. 식신이 유기되어 있어서 좋은 사주고, 어, 좋은 뭐 부자 사주고 이래서 어, 할아버지가 부자고 굉장히 어, 좋은 사주입니다. 그 대운은 뭐 토금이 용신이니까 어, 어, 초년 운세는 삼십사 세까지는 운세는 보통이에요. 어, 을축, 갑자, 어, 계의 대운이라서 신앙한 사주에 인성 비구분이 와서 초년에는 운세가 보통이고, 삼십오 세 임술, 어, 사십오 세 신유, 사십오 세 신유 대운부터 정관, 정관 대운이라서 대발복을 합니다. 그리고 오십오 세 경신대운에 편관, 편관 굉장히 좋은 운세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육십오 세 기미대운인데 정재, 정재라서 이 대운이 굉장히 대길한 대운입니다. 그리고 이 사주는 토금이 용신이라서 숫자는 영오사구, 노란색, 흰색, 중앙, 음, 서쪽, 어, 어, 여름에 가을에 좋은 일이 많이 생기는 사주예요. 어, 겨울이나 봄에는 운세가 보통이고, 그리고 이응히어 시옷지어 쌍지엇이 되긴 합니다. 육십오 세 기미대운은 정재 정재라서 무게 합화되면서 굉장히 좋은 운세입니다. 그리고 천을귀인 대운이에요. 그래서 원래부터 육십사 세까지 제일 좋은 대운입니다. 그리고 칠십오 세 무대운도 편재 상관인 대운에 대기를 하고 팔십오 세 대기를 하고, 하여튼 이 사주는 구십 세 이상까지 운세가 대기를 해요. 원래 계묘년은 정인 겁재 양인 대운입니다. 그리고 약간 여장, 어, 대장부로 갈 수 있는 대운이에요. 이 원래 운세는, 원래 운세는 어, 어머니 기운과 내 친구 동료들이 도, 어, 도와줘서 운세가 좋고, 어, 유술 육합되면서 원래 운세가 좋습니다. 양력 일월달 객축월은 천을귀인이 도와서 대기를 하고, 이월달 갑인월은 음, 비견 비견이에요. 그래서 운세는 보통이 될 수 있고, 삼월달 을묘월은 어, 겁재 겁재인데 양인, 어, 양인이 도와서 약간 대장부 기질이 있고, 못을 육합되면서 운세는 약간 좋습니다. 좋아지고, 뭐 사, 오, 육, 칠월달 운세 길하고, 어, 어, 팔, 구, 시월달 갈록이 길하고, 어, 십일, 십이월은 보통인데, 원래 운세는 어, 대장부로 갈 수 있습니다. 갈 수 있고, 못을 육합이 되면서 운세가 약간 좋아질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뭐 원래 운세는 대, 대기라고 대운이 대기를 하니까 당대표에 어, 당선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흐름으로 봐서, 현재 상황 흐름으로서 봐서 김기현 후보가 당대표에 당선될 가능성이 제일 많습니다. 그래서 이, 뭐 원래는 양인이니까 약간 부세출의 스타, 열사, 군인으로서 이름을 날립니다. 어, 원래, 원래는. 그래서 스타, 스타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압력이 있으니까 한편성을 통해 재물이 떨어지지 아니하고 항상 뜻밖의 기인을 만나서 위험에서 벗어나고 성질도 영리하고 남모르는 복록이 있고 자기를 도와주는 사람이 많습니다. 어, 충미가 천을귀인입니다.
그리고 월덕기인이 있죠. 이 대운이 천을귀인 대운이니까 좋은 일이 많습니다. 많고 원래 도화가 도화있어요. 도화. 그래서 원래는 재주와 학식이 좋지만 몸이 약간 약할 가능성도 있는데 원래 도화가 도와서 인기가 많습니다. 인기가 많은 이런 원래고 얼굴도 더 미남이 될 수 있습니다. 원래는. 고신살이 있어요. 이 사주 고신살. 그래서 약간 고독한 사주입니다. 그리고 철을 극할 수 있고 호래비 살을 있어요. 고독한 사주입니다. 이렇게 됐는데 원래는 운세가 굉장히 좋은 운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철수 후보 사주도 있는데 안철수 후보는 원래 운세는 좋은, 좋지는 않아요. 안철수 후보는 신앙한 사주인데 원래 어, 비견 편인이 와서 원래 안철수 후보가 운세가 좋지가 않습니다. 대운은 좋은데 원래 운세는 안철수 후보는 조금 좋지가 않습니다.